끼워보세요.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우리 법사님 이렇게. 우리 작가님 진짜 나쁘다. 저쪽에서 얼굴 진짜 때려보라 그래봐. 진짜, 진짜 한번 때려보라 그래봐. 그러니까 진짜 얼굴을, 진짜 얼굴만. 어?
진짜 맞으면 어떻게 해요, 제가?
그럴 리가 없을 거예요. 네, 자, 준비. 진짜로, 진짜로 얼굴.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빨리, 빨리. 알지? 보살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혹시, 네?
한 대는 때릴 줄 알았거든요. 한 대는 때릴 줄 알았는데.
오늘 이 장갑 끼고 올겐 계속 쳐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